자, 쟤네는 조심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내가 죽어요. 저 바바리맨 스타일. 좋아. <laughs> 와타시 바바리맨이다. 이야. 안전 세이브 지점. 아, 근데 그걸로 얻나? 아, 근데 이거 왜 황금색은 있지? 태양의 기사들? 태양의 기사들이 여기 있어. 같이 잡자는 건가? 원래 이런데 잘 안 나오지 않나? 뭐 잘 나오면 뭐 나오는 거지만 뭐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쪽 뒤로 가서 이 아저씨를 때려주면은 안 죽네? 죽는 줄 알았는데. 아니요, 2회차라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. 어? 그냥 누군가가 저기에다가 대기 까갖고 하는 것 같아. 어디선가 들려오는 칼질의 소리. 그리고 뒤에 소환 사인이 아주 많습니다. 나와라. 깡댐! 오지기! 깡댐! 오지저이? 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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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왜 니들이 나한테 오니? 왜 이래? 응, 아니, 팔로우 감사합니다. 헛, 핫, 하! 하! 머리에 냅다 꽂아버리기. 어. 자, 죽은 자여, 일어나라. 너는 아직 죽을 때가 아니다.
그래, 니들끼리 싸워야지. 빠샤! 빠샤! 잡았지롱. 부활하여라. 잠시만, 불강 내 놈. 저기 불강 내 놈 있다. 그래, 너의 리치만큼 내 리치도 길다 임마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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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게 맞니? 방금 그거 왜 맞았지? 아! 물약 줘! 먹자꾸나! 아! 야, 너 나 지금 바지 안 입었다고 지금 화내는 거야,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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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빠샤! 아! 아, 강 공격했는데. 자, 땅글기 와라. 차핫, 차핫, 차핫. 넌 내 모습이 안 보일 것이다. 하얏! 아, 미안해요. 아, 원래 저거 안 맞아야 되는 정상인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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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아, 뭐 물약 먹거나 뭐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때려잡고 얘는. 이 녀석아. 하! 더러운 녀석. 힘들었다. 후. 절대 나 한눈을 팔지 않았어요. 저 녀석이 미친듯이 달려들어온 거죠. 아. 열려라 참깨. 열참? 문이라고 생각하나. 그래, 문이다 임마. 예. 이 앞에 각개격파 필요하다. 뭔 개소리야. 필요 없는데. 따! 잘못됐다! 아! 에라이! 예라이! 예라이!
물약만 한 번 더 쓰네. 큰일났네. 하! 불꽃 발사! 뭐야? 죽었어? 멍청이? 왜 떨어져 죽지 혼자? 뎁. 펑. 뻥. 병신. 예라이. 좋아. 난 무섭게 생겼지롱. 바지 안 입었지롱. 펑. 원래 이거 돼야 되는데 이게 부서졌어. 일어나지 마라. 일어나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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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라 나의 깡댐을. 아! 귀신이 내 몸을 뚫고 나가는 건가? 야, 이 악령 조련수야. 아, 조련사구나. 화표! 아. 아, 두 마리였구나. 아니야, 이거는 따로 무기가 있지. 이거는 곰방매질이 필요해. 허, 차! 죽방맹이. 아. 아, 나 얘가 제일 싫어. 왜 자꾸 그러는 거야? 왜 이유라도 알자.
복귀는 나 군대 가라는 말 아닌가? 헐? 나 보내려고 해. 저 사람 개나빠. 나 군대로 꺼디래. 응응. 복귀면 나 군대로 다시 들어가라는 말이야. 얼마나 무서운 말이야 그게. 간다. 땅올림의 망치! 망치! 미안해요. 한번 재미난 일인 줄 알고. 재밌을 줄 알고 했어요. 재밌을 줄 알고 그렇게 했다고요. 이놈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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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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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함마! 좋아요. 근데 진짜 이게 답인 것 같아. 어떤 거든 간에 이게 답이다. 간다. 쇠망치 공격. 간다. 쇠망치 공격이다. 아! 아, 나 저게 제일 싫어. 뭔가 던지는 거. 쇠망치 공격이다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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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네 명이서, 씨. 쇠망치 공격이다. 엄마. 오지마. 쇠망치 공격이다. 좋아서. 딱딱 때려주면 그냥 둥실둥실해지는 거지 뭐. 망치로. 아, 근데 딱 쓸만한 망치가 없어. 강화 클럽으로 가자. 이게 더 세 보인다. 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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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 헤헷. 대헷. 어떠냐? 내 공격이 어떠냐? 내 공격이 어떠냐? 내 공격이 어떠냐? 아! 어떻게 저거 다 피하냐?
망치! 쇠망치 공격이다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좋아. 아주 신명나게 두들겨 팼구만. 와다다다다다다다다. 촉, 촉, 촉. 여러분들 이 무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리죠. 찹찹. 작업인데 이렇게 때려. 그리고 강공격을 하면은 수리검 던지기! 하지만 쓸데가 없다. 자, 이런 거 보거나 재밌게 플레이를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재미가 없어. 나 먹겼지? 이거지. 가자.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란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바로 오늘은 202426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오늘은 패왕 원일 잡고 그 다음에 그 누구냐 걔 잡고 그 뒤에 설리번 잡고 끝내도록 하겠죠. 설리번까지만 가죠 오늘은. 지금은 오늘 다 끝내고 아마 아리안델 쟤는 그냥 내일 해도 될 것 같아. 내일 모던 워페어 끝내고 아리안델의 쟤 다시 하고 다음날에 습격하고 그럼 될 것 같다. 아마 갈 것 같아요. 노왕도. 그냥 설리번 전까지는 다 갈 것 같아요. 아, 쟤는 또 입에다가 뭘 뱉은 거야, 야 임마. 아, 또 망자 일으켰어. 아, 개귀찮네. 아, 망자 개 일으켜. 개이끼.
망자들. 어머, 망자들. 어머, 아저씨. 내 등짝은 왜 그렇게 봐? 내 등짝이 그렇게 탐나냐? 팀킬 오지시고요. 팀킬 오지시고. 팀킬 오지고. 예라이. 아! 야, 어디야, 야. 저 안개 먹으면 안 돼. 안개 마시면 안 돼. 안개한테 가면 안 돼. 죽는당! 네! 게임 끝! 잡았죠염, 뿌. 원일 잡았죠염. 이렇게 원일은 사망했다고 합니다. 김어티. 어차피 여기 지나가려면 다시 밑으로 가야 되니까 노왕까지 갈까? 노왕 가자. 이거요? 어려워요. 누구와 하느냐에 따라 어려워지고 뭐 쉬워지고 뭐 따라 달라지는 거죠 뭐. 플레이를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 쉬워지는 거고, 처음 한 사람이 뭐 이 게임 자체가 처음 접하기는 힘든 게임인데 쉽다고 하면은 쉬운 거보다 나 해봐야지 하는데 뒤지면은 아 개빡쳐 하지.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불을 그렇게 싸질르면 내가 뭐 못 피할 줄 알아세요? 아유. 얘들아 모여라. 난 바로 네크로맨서다. 내가 바로 네크로맨서다. 헷, 헷, 헷. 내가 바로 네크로맨서. 아! 내가 바로 몬스터들을 일으키고 때리게 하는 거지. 와! 데몬이 죽었어! 여러분들 이거 참 유레카예요. 데몬이 죽었어요. 쟤네들한테. 네, 안녕하세요. 방금 페프 보고 왔다고요? 어머, 늦으셨네. 저거 한 3시쯤에 보냈는데. 괜찮아요. 늦게 오든 간에 상관은 없어요. 내 방송을 얼마나 유지하면서 보느냐가 그게 문제인 거지. 살려줘요.
근데 얘는 왜 여기 앞에서 니랄이야? 넌 뭐니? 넌 뭐니? 뭐하세요? 괜찮아요. 어차피 뭐 시험기간이라는데 시험기간에 내가 이거 하는 건 문제가 있지. 난 군인이어서. 군인이 휴가 나오면 뭐해? 놀 수밖에 없지. 와, 다시 군인다. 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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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! 나! 아유, 꽃지렁이. 아유, 이 꽃지렁이. 아, 꽃지렁이. 왕의 묘직이요? 그거 일단 인간만 먼저 잡고 나중에 늑대 잡으면은 괜춘찮한데. 사람을 먼저 잡겠다는 열망을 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. 재밌습니다. 이압 여유 필요하다. 그리고 행복의 예감.